주먹왕 랄프 투 인터넷 속으로가 수많은 카메오 캐릭터들과 함께 극장을 찾아왔습니다. 장르를 불문하고 정말로 많은 카메오 캐릭터들이 등장하지만 영화를 관람한 관객이라면 월트 디즈니의 공주들이 한자리에 모여있는 모습은 단연 이 영화가 관객들에게 선사하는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베스트 장면이죠. 과거 디즈니 최초의 공주 백설공주부터 겨울왕국의 오에스티 Let It Go의 열풍 엘사, 그리고 바다의 선택을 받은 모아나까지 디즈니의 역사상 모든 princess가 한자리에 모여 그것도 현 시대에 맞는 그래픽으로 재탄생한 모습은 디즈니 princess 작품들을 좋아하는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축복과 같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것은 이 카메오들이 출연한 단 몇 분가량의 장면을 통해서 그동안 디즈니에서 고집해온 공주의 고증들을 함축적으로 담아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Uh, I'm a princess too.
Huh. What kind of a princess are you?
Do you have magic hair?
Magic hands?
Do animals talk to you?
Were you poisoned?
Cursed?
Cursed? Kidnapped or enslaved?
Kidnapped or enslaved?
No, are you guys okay? Should I call the police?
Do people assume all your problems got solved because a big strong man showed up?
Yes, what is up with that?
She is a princess!
이러한 대화 내용을 통해 그동안 과거 디즈니 공주가 가지고 있는 마치 한 번쯤 이런 일을 당해야만 너도 공주일 수 있다는 디즈니의 공주로서의 공식을 매우 직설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는 어릴 적부터 디즈니의 애니메이션을 보며 공주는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라는 것들을 보고 자라왔으며 어느 순간부터 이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는 디즈니가 만들어 놓은 하나의 일관성을 심어주는 오류일 수 있죠. 하지만 지금의 사회상에 맞춰 공주를 생각해본다면 공주라면 꼭 그래야만 했을까? 라는 질문에 이제는 당연히 왜 그래야만 했는데? 라는 역질문으로 더는 반박할 수 없는 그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작품에서 공주들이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는 장면을 과감하게 삽입하고 주먹왕 랄프의 바넬로피의 만남으로 공주들이 드레스를 벗고 편안한 후드티를 매우 만족스러워하는 모습을 통해 마치 디즈니 본인들이 바꿀 수 없던 자신들의 고증을 누군가가 아닌 자신이 그렇게 만들어 놓은 princess들로 하여금 클리셰를 깨부숴버리는 모습과 영화 후반부 공주들이 활약하는 장면은 어느 영화에서도 경험할 수 없던 아주 신선하고 매력있는 명장면을 탄생시켜버렸습니다. 이제 더 이상 디즈니는 공주는 어떠어떠하다 라는 공식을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왕자님에게 기댔던 기존 디즈니 공주의 모습은 더 이상 찾아보기 힘들다는 거죠. 사회가 변하고 시대의 흐름에 맞게끔 노력과 재미를 선사하는 디즈니는 우리와 함께 성장하는 작품과 캐릭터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추가로 드레스가 아닌 간편한 추리닝을 입은 공주들이 너무 인상적이지 않았나요? 그래서 보너스로 공주들이 입은 후드티의 Easter egg를 찾아보았는데요. 먼저 겨울왕국의 엘사는 가슴에 Just Let It Go 라는 문구가 쓰여 있는데 이는 당연히 엘사가 불렀던 노래이자 너무나도 유명한 오에스티인 Let It Go입니다. 엘사의 동생 안나의 티셔츠는 샌드위치 모양의 Finish Each Other's 라고 적혀있는데 이 문구는 겨울왕국에서 안나와 한스가 듀엣으로 부른 Love is an Open Door 곡의 가사 중 일부분으로
I mean, it's crazy.
What?
We finish each other's
Sandwiches.
우린 너무 잘 맞아요 정도의 해석으로 당시 안나와 한스의 상황을 나타내는 노랫말이 있습니다. 공주와 개구리의 주인공 티아나가 입은 셔츠의 문구는 해당 작품의 배경인 뉴올리언스의 약칭인 엔오엘에이가, 신데렐라의 티셔츠엔 Got to Go로 이것을 줄인 지투지가, 백설공주는 그녀가 먹고 잠들었던 독사과가 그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리다의 티셔츠는 마법으로 인해 공으로 변해버린 엄마가 그려져 있고 오로라 공주 티셔츠엔 Nap Queen이라는 문구가 쓰여 있는데 시도 때도 없이 조는 모습과 너무나도 잘 맞는 티셔츠입니다. 모아나의 티셔츠엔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초거대 코코넛 crab 타마토아의 모양과 그가 부른 오에스티의 제목 Shiny가 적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주먹왕 랄프 인터넷 속으로의 까메오 디즈니 공주들을 통해 princess 클리셰의 변화의 의미와 각 공주가 입은 티셔츠의 Easter egg를 찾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도 신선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